문정에서 갖고 온 건데 올라가서 카트를 갖고. 어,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야. 지저분하다. 이거 밖에 좀 꺼내놔라, 빈 박스. 나 차에 짐 좀 갖고 올라올게. 아침에 핸드폰 문자는 다 정리했다. 어, 상담인가요? 이쪽에 주시. 여기도 대학생들이 안 보이네.
예, 다 시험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정동에도 지금 대학생들이 없더라.
예.
평소에 공부를 하지. 평소에 대학생들이 우리나라 경제의 큰 축이었구나. 자동 로그인으로 해놨다고?
예. 오른 왼쪽 맨 밑에 보시면
저쪽도 바쁘네. 오늘 일부러 저쪽 인원을 한 명 뺐는데 괜찮겠지?
어 상도가 있어서 괜찮습니다.
응. 칠백이 하나도 안 나왔던 거야? 어. 그저께 두 박스 왔는데 다 썼어? 네. 어제 무지 나왔고.
근데 스무 개씩.
그럼 오늘 시킨 거는 스무 개야, 열 개. 상은아, 너 나 문정으로 출근하는 날 애들한테 너 기합을 엄청 잡냐?
예.
트는 거 왜 물어보냐?
<laughs> 어, 그건 저도 이 강의 어제 여기 없었어가지고.
어? 니 가만히 있는데 이강이가 그럴 리가 있나? 니가 뭔가 하니까 선풍기 트냐고.
아, 아닙니다. 이 강의 어제 못 봤습니다.
니가 그랬나 그럼?
아,
너가 뭐라 했으니 선풍기 트는 것도 물어보고 틀 거 아니야.
문종이
화장실 가는 것도 물어보고 가겠다. 그럼 쇼생크 탈출이야? 그러지 마. 사람들이 보고 뭐 무슨 사장이 직원 때리는 줄 알고.
와가지고 뒤에 예약해놨어요. 저거 다음 주에 그 태영이가
어, 어, 이거 따로 주문을 했더나?
예, 제가 어제 주문
아이고, 똘똘하다. 내가, 나도 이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거지?
예,
어, 여기 들어갈 슈프림인 거지?
그렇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아홉 시 반 상담? 여기 앉을게요. 이 지역이 어디서 오셨죠? 나이가 이십 대고 삼십 대라고요? 뭐야?
이 친구랑 같은데 이 친구가
음. 아, 둘이 같이 쓰실 거예요?
제가 이 친구 네.
디아블로, 넷플릭스, 엘든링. 음, 좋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사공칠공 이에서는 사공칠공 티아이는 아니고 사공칠공이에요. 디아블로 사 좋습니다. 디아블로 사가 요새 지역이 어디서 오셨어요?
아, 평택에서
평택이면 일로 올게 문정으로 가지 그랬어요.
아, 그러려고 하다가 여기 계실 것 같아요.
어, 문정이 훨씬 가까운데? 아, 아이고, 내가 있구나. 뭐 무슨 상관 있노? 나 어제는 거기 있었는데?
아, <laughs> 그렇습니까?
어, 하루하루 왔다 갔다 하는 거라. 아이고, 평택이 훨씬 가깝지.
네.
주문해놨고 문정에 가서 받아서 갈래요?
아, 네, 그래도 되고, 네.
그게 시간상 낫겠죠, 그죠?
네, 네.
여기서 주문해놓고 문정까지 이동하는 시간 동안 작업이 거의 끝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때 픽업해서, 야, 정말 좋은 시스템이에요.
아, 네. 아, 네.
모니터 뭐 쓰죠?
모니터 그 삼십이 인치 게이밍 모니터.
큐에이치디예요?
네, 큐에이치디.
여기 있습니다.
네, 잘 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원아, 상담 한 팀 하자. 열 시 반 상담. 어, 요쪽에 앉아서 상담 받도록 하세요. 우리 저 새로운 직원인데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 우리가 이, 이 사 주차 들어가지? 음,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야 되니까 저희들이 삼 주차부터 손님들 상담을 시켜요. 그동안 연습을 하고 해서 오늘 아마 세 번째 상담이라 조금 버벅거리는 게 있을 건데 끝나고 나서 여기 점장하고 저하고 한 번 더 확인할 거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틀린 건 다시 또 봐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말했고 조금 이따 내랑 피드백만 한번 하자. 여주면은 일로 올 게 아니고 문정으로 가야지. 그게 훨씬 가까운데.
아, 근데 여기 친구 데리러 오는 길이에요.
니 어제 내랑 통화한 애 아니야? 어제 내랑 통화했지 너. 여주에서야 문정이 훨씬 가까웠지 왜 일로 와?
친구 데려다 주고 오는 길이어서.
친구 니는 어디 사는데?
아, 얘는 같이 여주인데 친구가
야, 여주면은 송파가 훨씬 가깝지. 이거 오늘 퇴근할 때 우리 저번에 한 것처럼 바닥 한번 닦자. 퇴근 막, 막판에. 컴퓨터입니다. 너 씨피유 overheat 뜨네요. 이거 수냉쿨러 고장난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이 년 정도 됐다고요? 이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 이 년 정도 됐네요. 어, 알겠습니다. 이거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 증상이 언제부터 나타났나요? 원평균, 어, 그 합정에 아무 때나 오시면 되고. 뭐 새로 나온 그거 말하시는 거죠, 그죠?
예, 마, 맞아요.
지금 그것 때문에 난리인데 디포는 약간 부족합니다. 이 예산으로는 백삼십 최소 이상으로 잡고 있습니다. 네, 예산 얼마 잡으셨을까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 정도로, 예, 예, 예,
네, 요걸 하려면은 디디알포 옛날 거, 뭐 옛날 거라고 하긴 그렇지만 씨피유도 구 세대 거 이런 거 쓰면 가능하긴 한데 저희들은 이제 그거 안 다 십삼 세대 칠천 시리즈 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최소 백삼십에서 봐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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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선에 마, 맞, 예, 상계동이요.
그렇게 봐드릴게요. 지역이 어디서 오셨죠? 상계동이요?
예.
어, 상윤이하고 밥 먹으러 오면은 시간 꼬일 거 없지? 그럼 여기 좀 급하신 것 같으니까 바로 상담을 좀 해드리라. 아까하고 비슷한 스펙이라고 보면 될 것 같다. 거의 같은 스펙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이거 뭐 녹화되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네. 실시간으로 우리끼리 그냥 확인만 하려고 하는 거라. 키보드 마우스 안에 보면 쪼매난 손톱만한 컴퓨터에 꼽는 유에스비 쪼매난 게 있습니다. 그걸 꽂아야 그거하고 신호를 주고받는, 블루투스하고는 다른 개념이에요. 그걸 꽂아 주셔야 됩니다.
컴퓨터 전 컴퓨터는 그거 안 하고도 잘
네. 그러니까 애초에 꽂혀 있었겠죠. 그 컴퓨터에는 꽂혀 있었는데 컴퓨터 바꾸면서 그걸 안 옮겨 꽂았겠죠. 비프음, 비프음이 난다. 비프음 때문에 문자 하셨는데 그래픽카드가 어떤 거죠?
알엑스 오백팔십이요.
알엑스 오팔공이요? 우리가, 우리가
네네. 아니 이번 주 그 수요일 날 조립을 했는데 그 비선 했거든요.
아, 그렇죠. 대부분의 비프음은 그래픽카드에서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픽카드부터 뭐냐고 물어본 겁니다. 아, 그거는 저희들이 해드리기가 좀, 그거는 그 그래픽카드 따로 가지고 오신 중고 그래픽카드잖아요, 그죠?
네, 아 그럼 지금
만약에 한번 교체를 해드릴 수는 있는데 비프음이 나는 메인보드는 아닌데, 어, 만약에 네, 그건 아니고 다른 쪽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픽카드 사공칠공 이상의 그래픽카드에서 비프음이 생기고 있고요.
부팅할 때 띡 소리 나고 푹
비프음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거는 비프, 예, 예, 말씀해 주세요. 네.
있는데.
그건 나기도 하고 안 나기도 합니다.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게 안 나서 이야기를 하신 건가요? 난 아니, 나 고주파, 고주파 이야기인 줄 알고 계속 그 이야기를 했네. 음, 픽 소리 안 난다고. 옛날에 그 스피커 쪼매난 거 달려있던 그 시절에. 한, 한시 상담 예약 이쪽에 주세요. 한시 예약하신 분이세요? 아, 두 대고, 여기 지역이 어디서 오셨을까요?
강서구요.
강서구 쪽에서. 아, 잠깐, 나이가
아니요?
스물다섯이고.
어, 포토샵, 바이오 하자드, 프리미어 프로.
네. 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가끔 쓰기는 하거든요.
음. 프리미어 프로.
네, 그래서 배우고 싶기는 해요.
음. 아, 이게 지브러시하고 에이펙스가 드-, 뭐야? 둘이 사용이 크게 다르지 않은데?
근데 예산이 그냥 더 많은, <laughs> 더 많고 더 좋은 컴퓨터를 쓰.
음. 요새 컴퓨터 조립 상담은 그 그래픽카드만 컨셉이 잡히면 굉장히 쉽습니다. 본인들이 각각 생각하는 그래픽카드만 먼저 한번 이야기해 줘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여자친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잘한다고 해도 백사십에서 백칠십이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누가 전화 좀 받아줄래?
그렇게 하면 성능적인 문제가 차이가 없을 수는 없죠.
성능적인 문제만 차이가 없다면요, 뭐.
당연히 차이가 있죠.
금액대에 따라서 그건 있지만.
차이가 있.
백팔십만 원짜리하고 이백사십만 원짜리 성능 차이가 없으면 다 백팔십만 원짜리 사지. 누가 사?
그쵸, 그쵸.
저 그래서 내가 지금 초반에 이야기를 하는 거야. 우리가 두 팀을 상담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그래픽카드에 따른 대략적인 예산까지 이야기를 해줬잖아요.
네.
그죠? 그럼 지는 더 좋은 거 쓰고 여자친구는 조금 밑에 거 쓰고 그렇게 한다는 거지. 어, 친구든 애인이든 이렇게 와가지고 둘이 각자 맞출 때 둘 다 예산이 다르고 용도가 다른데 한 사람이 비싼 걸 하면 옆에서 따라온 친구가 보고 있다가 어 하고 어떻게 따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절대 그럴 필요는 없어요.
아, 네.
처음에 잡은 그 컨셉 그대로 가시면 돼요.
아, 네.
크게 두 종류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골드가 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골드에다가 에이티엑스 삼 점 공이 붙는 게 있어요. 음, 설명은 내가 영상에서 여러 차례 했는데 일단 에이티엑스 삼 점 공이 조금 더 고급 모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한 이삼만 원 더 비싸죠. 골드만 붙은 걸 할지 골드에 에이티엑스 삼 점 공이 붙은 걸 할지. 옛날에는 있잖아요. 뭐 씨피유 발열 가지고 뻗었다든지 없었어요. 정말 정말 삼팔육 이런 시절에 그런 게 뭐, 그런 게 뭐 돼 있었어. 복잡해지고 부품이 많아지고 커지고 막 무거워지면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생기는 거라. 그래서 컴퓨터의 절대적인 수명은 앞으로 점점 예, 부품이 발달할수록 내구도적인 수명은 줄어들지 않을까.
짧아.
그 컴퓨터 부품에 들어가는 요소랄까? 그 유니트 하나하나의 수명은 당연히 늘었겠지만 그 유니트가 너무 많아지니까 옛날에는 그 부품 하나에 그 유닛이 열 개만 들어갔다면 지금은 이게 한 이백 개쯤 들어간다 이 말이지. 그럼 확률적으로 열 개 중에 하나가 고장날 확률하고 이백 개 중에 하나가 많아지. 그러니까 이게 그, 그렇지. 그만 그렇게 이해를 해도 오케이. 그다음 이제 발열이라는 부분도 같이 생기니까.
그냥 아이세븐 생각하고 있었죠.
그러면 야, 내가 원래 쓰던 게 아이 세븐인데 지금 내보고 아이 파이브 사라고? 그는 팔 년 전에 아이 세븐.
음,
골동품적인 가치를 떠나서 십오 년 전에 그랜저하고 다음 달 새로 출시되는 소나타 두 개를 딱 주고 뭐 가질래 하면 뭐 가질래?
네. 음, 새로 출시된 걸 가져야죠.
당연히 따질 게 뭐 있어.
<laughs>
지금 소나타가 이십, 십오 년 전에 그랜저보다 크기도 훨씬 커요. 당연히 그걸로 가는 거지. 그죠? 어, 지부르시잖아요. 우리 친구는 사공칠공 티아이를 했는데 그까지 사실 안 가도 돼요.
네.
삼공육공 티아이 이상급만 돼도 훌륭하거든요. 아까 욕심낸다면은 요런 사공칠공급 요런 것들 가면 되고.
네.
야, 말리 사공칠공 가격 왜 이렇게 올랐냐? 아, 우리는 이거예요? 네, 걱정 안 해도 돼요. 요렇게 사공칠공, 그 다음에 조금 사공육공 티아이. 뭐 차이가 뭔데요는 무의미해요. 비쌀수록 성능은 좋아요. 어, 이 지금 쓰는 용도에는 백억까지 아주 잘 채준다면 이거 이상이면 상관은 없거든요.
아, 네.
상-, 오래 안 써보니까 굳이 안 해도 되는 그런 거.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거 아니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몇 달 동안 그걸 안 써보니까 그게 없어도 되네 하는 그런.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 이 여자 아니면 난 죽겠다 했는데 헤어지고 나서 처음에 죽겠다 했는데 한 두 명 사귀어 보니까 어? 얘도 괜찮네. 아, 이 말이 좀 이상하지만 아무튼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꼭 그 특정 브랜드의 특정 그 제품의 인재는 막 목매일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사실 우리도, 저도 컴퓨터 장사를 오래 하면서 램은 그 회사 제품이 아니면 안 된다 이 생각밖에, 이 생각이 거의 지배적이었거든. 근데 또 그건 아니다. 어, 어쨌든 요래 나옵니다. 고민하도록 하세요. 우리 가게가 토요일날 이러면 안 되거든.
아, 그쵸. 맨날 많아 보이셨는데.
어, 토요일날 원래부터 그런 것 같다.
영상만 봐도 엄청 많았는데
원래부터
연락 드렸을 때도 분명히 바쁘실 것 같아서
시험 기간이.
다음 주 시험 끝날 때까지는 그 항상 중간고사는 좀 덜한데 기말고사가 좀 더 심해.
네. 아,
요게 지금 오후 한 시 반이잖아요. 이거 보통 때 같으면은 젊은 사람들 빠글 데이트한다고 막 손잡고 빠글빠글 돌아다녀야 돼. 근데 없잖아.
오늘이 날이었.
응, 응. 오늘 날씨도, 날씨도 좋은데 없어.
날이 잘 잡았다.
없어, 없어.
네, 비도 안 오는데.
예. 오늘 이제 기말고사 피크니까. 지금 기말고사 피크인데 컴퓨터 사러 간다 해봐라. 그 집 엄마가 가만히 놔두겠나? 엄마 대학생이라도 등짝 날라가지. 대신에 이제 디아블로 포 한다고 대신 많이 와서. 그래서 대학생들 빠진 자리를 그 아저씨들이 지금 채워주고 있지. 없어요. 예, 그다음에 여기는 상담인가요? 네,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두시 상담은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스물여섯 살요.
아, 스물여섯 살.
예.
스물여섯 살인데 내 고등학교 후배라고?
중앙고 출신이라고 하셔서
어, 그래, 맞기는 맞는데, 스물, 스물여섯 살인데 몇 년 후배고?
저 구십칠 년생이니까
이십육 년 후배인가?
거의
아, 서울로 대학을 온 건가?
아니요, 저 이번에 친척이 여기 있어서 선배님 한번
음. 아, 뭐, 백 년이 지나도 선배는 선배지. 어, 그래, 맞아, 맞아.
그 유튜브 선배님 거 보고 제가 오천팔백으로 삼천육백에서 오천팔백으로 고쳤는데 그래서 이제 칩셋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안 했는데 선배님 거 보고 딱 두 시간 만에 이제 차 끌고 나가려다가 고쳤거든요.
응. 음, 음, 음. 아, 그래? 어, 잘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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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어떻게 마산에 사는 건가?
그래서 이거 아, 네, 마산 살다가 지금 군인이어가지고
음. 음, 근데 마산 사는데 왜 사투리를 안 쓰노?
어머니가 또 서울 분이셔가지고.
아, 그래서 해가지고. 할게요.
아, 맛있게 드십시오.
응, 그래, 그래. 이십육 년 후배라. 그 패드 하나 거. 어, 가져가, 가져가. 아니, 바깥에서도 사왔는데 뭐 고등학교 후배한테 이거 하나 못 주겠나?
아유, 그럼 주실 거면 큰 걸로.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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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렇게 주셔도 되는 거예요?
음, 아니, 바깥에서 사왔잖아. 어. <laughs> 서울 온 김에 구경하고 놀다가 가요. 이게 나는 일할게. 사공팔공, 사공구공은 너무 오버다. 아, 네가 한가, 이거?
메뉴 고정
아, 드라이버 이게 더 손에 익-, 익을걸? 이게 더 길어서 편할 거다. 그거 하다가 손 다친다. 아. 너가 손 다치는 게 이게 짧으니까 이게 하다가 여기다 쿨러에 비는 거야. 긴 걸로 해. 이거, 이거 말고 더 긴 거 어디 있노? 이거를 써야지, 이거를. 대봐봐.
어.
이거를 써야 손을 안 다쳐. 너가 짧은 걸 자꾸 하니까 이게 다 자꾸 어디다 비냐고 자꾸 그러잖아.
예.
그 긴 거를 써, 긴 거를. 두시 상담은 지역이 어디서 오셨나요?
저 시흥이에요.
아, 이쪽이 가깝구나.
네네.
지역은. 네. 문정부대기, 삼실부대기가 가깝죠? 또 디아예요. 다 디아네, 다 디아.
한, 일, 한 일주일 동안 나가는 컴퓨터의 한 칠십 퍼센트가 디아. 지금 디아포가 실제로 출시가 되고 최적화가 잘 돼 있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일단은 한 단계 정도 그래픽카드가 다운이 돼도 돌아간다고 돼 있어요. 지역이 어디서 오셨나요?
서대문 북아현동입니다.
찡하면 꺼지고 타는 냄새가 난다. 이 년 반쯤 됐네, 그죠? 혹시 안에 그 부품 같은 거 건드린 거 있다던가요?
아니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요. 꺼지는 증상이 바로 나타나면 원인을 찾기가 쉬울 거고, 그거보다 타는 냄새가 더 심각한 것 같으니까 놔두고 가서 확인하고 전화 드릴게요.
네, 네. 네, 알겠.
월요일까지 혹시 에이에스가 밀려가지고 깜빡 빼먹을 수가 있어요. 수요일까지 연락이 있으면 문자나 전화 한번 하세요.
네.
우리도 톡 빼먹는 데가 있어가지고. 네. 재훈이가 그 자리로 갔어. 그 자리 좋지, 조립하기. 세영이가 좋아하는 자리인데. 예. 음, 어, 예, 해드릴게요. 잠깐만요. 차 뒷번호 불러주세요. 컬러 이거 문정인데. 컬러는 누가 무식하게 붙였나? 네가 오고 나니까 문정에 컴퓨터를 파는데 네 집에 가.
거짓말, 아니 거짓말, 아이, 아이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한번 막, 막 나갔어.
아이 거짓말 아니에요.
네가 나가니까 문정동 컴퓨터를 팔잖아.
아이, 아이,
통, 통화 한번 해라 그래. 상윤아, 이거 에이에스 관련 문자인데 통화 한번만 좀 해주라. 아유, 오늘 전기 코드를 뽑고 한 삼십 초는 방전시켜야 됐는지 아닌지.
일 분 보고 완전히 얘 전원 스위치 해가지고 다 빼버리고 얘도 빼버리가지고 지금 새로 시간.
일 분 넘게 했다고? 한번, 한번 보자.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되면은 메인보드 안에 뭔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예, 그러면 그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넘어서는 거거든요.
네.
일단 지금은 날짜가 유지가 되는데 또 집에 가서 또 전기 코드를 한 삼십 분 뽑아놓으면 또 안 될 수도 있는데 그거는 한번 그때 보도록.
이거는 메인보드 자체가
요거
네 하고 저는 수랭 수랭 잡을게요. 저는.
아니 의정부 것도 지금 해야 돼. 아, 컴퓨터 가지러 오신 건가요? 아, 아, 포장하고 있는 중이야?
네네.
주문 오늘 조립은 끝이지?
네.
컴퓨터 찾으러 오신 분 있으면 물어보세요. 혹시 먼저 됐는지. 여기도 찾으러 오신 거죠? 전화번호 뒷자리 불러주세요, 저한테. 사삼삼. 전화 내가 받, 전화 내가 받. 끝나 있는데 지금 빈자리 나와야 되니까 십 분만 있다가 여기 그 재원아, 여기 끝나고 사삼육 좀 찾아드리라.
네.
작업 끝내. 좀 이따 이 직원한테 이야기하세요. 예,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에이에스 하고 있어가지고 그 밑에 한번 물어봐 주세요. 에이에스 이거 타는 냄새가 나고 뭐.
본체 찾으러 오신 분.
오늘 네 시 퇴근자들 퇴근해도 별 문제 없을 것 같은데? 누구누구 네 시 퇴근이고? 이강이 몇 시 퇴근이냐? 그리고 이강이는 월요일날 일로 출근해.
확정으로 말씀해
어, 열 시 반이지 너. 한 유월달 한 달은 그렇게 해. 칠월부터 바꿔줄 거니까.
예.
오버워치와 심즈 말고 어떤 다른 쓰리디 게임을 하려고 그러는 걸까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예산이 얼마라고 봐야 되죠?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흔히 쓰리디 게임이라고 하면은 이제 오버워치 이상, 배그 이상 이런 애들을 쓰리디 게임이라고 해요.
아,
너 오버워치를 아이쓰리 일육육공 슈퍼, 아이쓰리 일육오공, 아니면 아이파이브 일육오공,
예.
아이쓰리
아이쓰리
아이쓰리 일육, 아이쓰리 일육육공하고 아이파이브 일육오공.
네, 무조건 갑니다. 그래픽입니다.
그래픽이 저도 그래픽
아이쓰리 일육육공?
네.
네,
심지어.
심지어 가면 이야기가 달라지지.
예.
심지어는
심지어가 삼칠칠공으로는 구동 자체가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네, 뿌옇게 하긴 했는데
아이 세븐 삼칠칠공 가지고는.
멈추 지금 쓰는 게 그 게임이 다 뿌옇게 돼가지고.
음. 그러니까 게임만 할 때 뿌옇고 인터넷 할 때는 괜찮던가요? 모니터가 오래돼서 뿌연 경우도 있어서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
야, 백십에다가 백십이면은 아이 파이브하고 일육육공 슈퍼를 하면서 메인보드를 육일공 디 파이브로 해서 메모리를 팔 두 개로 해서 좀 맞춰서 케이스를 좀 싼 걸로 하면 백십 나올.
네.
아이쓰리 아이쓰리 일육육공 슈퍼로 램은 팔 두 개, 십육 두 개? 심지어, 심지어가 많이 먹나? 아니야, 심지어도 팔 두 개면 되지.
심지어 가볍게 사용하시는 거면 크게
그럼 이렇게 가봅시다. 아이쓰리에다가 메인보드를 칠육공 말고 육일공 보드가 있는데 대신 메모리를 디디알포가 아니고 디디알파이브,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겠죠.
예.
근데 일단 제가 정리, 디디알파이브로 팔 곱하기 이로 하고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 하고 케이스를 좀 저렴한 걸로 해가지고 전체적인 금액을 보고 여기서 내가 금액을 스톱을 할지 약간 up down을 할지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부천에서 왔다고요? 야, 내가 네 시 십 분까지 상담 끝내면은 오늘 한 대 가능하겠지? 네 시 퇴근하는 사람들 퇴근시켜라 그럼. 잘생긴 사람 못생긴 사람 거.
<laughs>
어? 써봐. 잘, 누구 거예요 이게?
예, 그 적수. 잘.
이게 누구 거예요? 자, 야, 잘생긴 사람 못생긴 사람 두 개 중에 <laughs> 맞아?
아, 좋았다. 아, 좋았어요.
그럼 저기는, 저기는 못생긴 사람이야? 어? 못생긴 사람이야? 어.
아, 이름은 딱 적어드리면
음. 그럼 쟤는 더 잘이라고, 더 잘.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어, 전화번호 뒷자리가 강서구 거. 아, 이거 아직 문 하고 있나 누가?
문 지금 두 대 다 끝났습니다.
두 대 다 했습니다.
아, 찾, 이거 좀 찾아가야 되네. 네 시 사십오 분에 사십오 분에 와서 이야기하세요. 차 갖고 왔나요?
아니요.
어휴.
그래서 걱정이에요.
아니, 차 안 갖고 이걸 어떻게 가져가?
그래서 걱정이에요.
그래서 그 택시 큰 거를 부를까 지금 퀵으로 얘네만 먼저 보낼까.
오천이백 들어가 있고요.
아, 이거 퀵 보내야 되겠는데.
맞죠?
예, 집이 어딘데요?
강서구 화곡동이요.
화곡동이요.
아, 이거는 퀵으로 보냅시다. 이거,
근데 아직 얘네, 얘네는 결제 안 됐어요.
어, 그러니까 박스에 넣어가지고 퀵으로 보내야지.
네, 결제 다 하고. 네.
박스 네, 네, 네 개 나오겠는데? 기말고사인데 왜 퀵은 바쁘노? 어. 네, 들어가세요. 예. 이제 두 팀 남았지, 받아가실 분.
한 팀 나오셨습니다.
본대 찾으러 오신 분?
아니요, 여기 두 팀, 두 팀.
아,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자, 이제
그러니까 나눠서 들어. 아, 그거 내가 아까 두 개 다 할 줄 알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재성이가 문 좀 가져갈 것도 밑에 다 놔뒀고 조립도 다 끝났지?
네. 네, 영훈이 거만 끝납니다.
드리고 있습니다.
됐다.
자, 퇴근해라 이제. 영훈이 거 나오는 거지?
네.
상현이 퇴근해? 그 재훈이하고 둘이 퇴근해. 문정이 봐라. 생이가 딱 안 가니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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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뭐야, 아니, 사장님, 뭐야, 뭐, 에이, 그 타이밍상 그래 된 거지.
아, 그렇잖아.
에이, 이거 뭐 하는 거야?
그럼 네가 월요일에 가볼래?
네.
<laughs>
원래 갔는데 사람 없으면.
근데 네가 일로 오니까 이쪽 손님이 또 많이 왔잖아.
네, 아 그러니까 이, 이 뭐, 네, 합정입니다.
야, 니는 또 합정하고 뭐가 맞나 보다. 그래서 저번 주 토요일에 문정에 있었던 사람이 누구누구야? 저번 주 토요일에 또 문정 사람 바로 많았잖아.
어, 저 따라가는 그러니까 저, 아, 저 그러면 제가 캐릭터가 맞습니다.
그럼 니는 어디 가나 손님이 따라오는 거야?
네, 네, 그 캐릭터.
그럼 반으로 한번 쪼개보자 이렇게.
<laughs> 어, 반응 어 그러면 네.
옷 갈아입고 가려면 갈아입고 가라. 그래, 그래 입고 막 이래 그 지하철에서 이러지 말고 갈아입고 가, 가라, 가라.
<laughs> 수고하세요.
그래. 상윤이도 고생했다. 상윤이는 오늘 고향 내려가나? 첫 퇴근이지. 자, 퇴근도 중요하다.
예.
잘 와. 따라와. 송풍으로 바꾸는 거 이야기했지?
예, 그건 했습니다.
송풍으로 아직 안 바꿨잖아. 다 그대로잖아.
그 에, 에, 에어컨 리모컨.
리모컨? 에어컨을 하나씩 끄면서 나가자. 됐다.
예.
다음에 선풍기 끄고 구글 뽑고 하나씩 천천히 내리고 한 개씩.
예. 예, 이렇게.
그렇지. 하나씩.
예.
자, 요거 끄고 어, 메뉴에 것만 끄고 하나씩 천천히.
그, 저 맨 위에 거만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거 넣을 때 손 안 다치게 저 안에 넣어서 저 안에 거 끄고.
예. 음. 이거 하고 여기 열어서.
그 다음에 여기도 끄고. 그리고 여기는 요거 세 개가 모양이 다르지.
예. 예.
요거 세 개가 뭐냐면 요거 엘이디다.
예, 얘네는 꺼지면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빼고 맨 위에 것만 하나만 끄면 돼.
예.
오케이. 테레비 끄고.
예.
아, 이 사다리도 하나 시켜봐. 이 사다리 좀 시켜야 돼. 또 퇴근을 해야 되니까 요거부터 이제 항상 끄면은, 그 다음에 요 씨피유 진열장도 꺼야지.
예.
이거 할 때 이거 머리, 머리 안 부딪히게 조심하고.
예. 에이치디엠아이 투.
어.
어.
씨씨티비로 바뀌는 거야. 그리고 여기 전원을 두 개를 끄라. 밥 먹을 일이 있어.
에이, 저희 온 지 이제 팔 일밖에 안 돼가지고.
아, 이거 엉덩이 너무 기다려야 된다 이거 어차피.
아니 아니. 이거 참 기다려야 되는구나. 아, 맞다 맞다. 어, 그래 그래. 아, 고생했다. 야, 그래도 문정도 막판에 올라오는 거 보니까, 아, 니 아직 열쇠 안 받았나?
예.
아, 그래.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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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 잠그는 것도 좀 이따 가르쳐 줄 거니까 좀.
네.
주방안 있어.